안녕하세요. 소올한의원 대표원장 박주홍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킨슨병 환자의 옷 입는 방법과 식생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먹는 것과 입는 것이 편해야 마음이 안정되는 법이죠. 그래서 노인이 되면 지난 세월 동안 형성된 항상 입고 먹는 것들에 대한 선호도가 일정 부분 습관처럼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래서 파킨슨병이 생겼다고 해서 이런 성향이나 습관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는 것이죠. 이런 경우 현재 가지고 있는 환자의 생활 패턴과 취향을 고려해야만 됩니다. 첫 번째로 파킨슨병 환자의 옷 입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몸을 말끔하게 유지하기 어려운 환자일수록 깔끔하게 씻고 스스로 세련되게 옷 입는 것에 대한 열정이 있어야 회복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몸을 가꾸고 옷을 잘 입기 위해서는 약이 잘 작용하고 있을 시점에 맞춰서 옷을 입도록 하면 좋고요. 그리고 옷 입는 시간에 여유롭게 시간을 배정해서 허둥대는 일이 없도록 하면 파킨슨병 환자들의 심리적인 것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더 편안하게 옷을 입을 수 있습니다. 사실 옷 입는 것이 뭐 대단할까 싶지만 옷을 입는 과정에는 미세한 손동작이나 정밀한 양손의 조화 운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파킨슨병 환자들이 많이 힘들어 하기도 하죠. 통증이나 강직으로 인해서 옷을 입고 벗을 때 지장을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보통은 입고 벗기 쉽도록 잘 늘어나고 헐렁헐렁하고 단순한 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단추는 앞에 달린 옷이 등 뒤에 단추가 달리거나 지퍼가 달린 옷보다 더 입기 편합니다. 이보다 편한 것은 지퍼나 단추 대신에 고무 재질의 허리띠나 찍찍이라고 부르는 벨크로로 된 옷을 선택하여 한 사이즈 큰 옷을 입는 것이 파킨슨병 환자들이 옷을 입고 벗기에 편리하다는 사실도 알아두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넥타이는 머리가 이미 묶여 있어서 목에 살짝 걸고 당겨주기만 하면 착용이 되는 제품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브래지어도 고리가 앞에 달린 것이 입고 벗을 때 더 쉽기 때문에 참고할 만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움직이기가 편안한 옷을 고르는 것이 중요한데, 움직이기 편안한 옷이라고 하는 것은 디자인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몸에 잘 맞아 움직임에 방해가 되지 않고 신축성이 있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매나 몸통의 품이 넉넉한 것이 몸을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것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 너무 펑퍼짐한 디자인은 개인적인 취향에서 꺼려할 수도 있고 오히려 불편할 수도 있기 때문에 파킨슨병 환자 각자의 취향과 선택에 맞도록 적절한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킨슨병 환자가 옷을 입고 벗을 때는 편한 순서가 있습니다. 항상 강직이 심한 부분부터 입도록 하고 벗을 때는 강직이 강한 쪽부터 벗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약이 잘 작용해서 최상의 운동성을 보일 때 옷을 입는 것이 좋죠. 그리고 옷을 입기 전에 스트레칭 등과 같은 운동을 해서 근육을 따뜻하게 해주면 보다 매끄럽게 옷을 입을 수 있습니다. 거울이 있다면 거울 앞에서 옷을 입으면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말도 신기 전에 한번 끌어당겨서 미리 손으로 늘려놓으면 발이 양말 속으로 제대로 쑥하고 잘 들어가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발도 일반 끈 대신 고무밴드나 벨크로 등 앞을 조정하는 제품을 사용하고 구두 주걱도 단단하고 자루가 긴 것으로 하나 마련해서 현관에 항상 걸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구두 주걱의 자루가 긴 것을 사용하면 몸을 구부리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몸의 부담이 덜 가게 되게 되죠. 이렇게 만반의 준비를 한다고 해도 일반인보다 시간이 더 많이 걸리는 것이 파킨슨병 환자의 어떤 생활 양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물론 가족과 간병인은 환자가 옷을 입는 것에 충분한 시간을 쓸 수 있도록 부담을 주지 않고 편안하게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서두르는 것이 스트레스로 이어질 수가 있고 파킨슨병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이처럼 옷을 갈아입는 것이 불편하기 때문에 파킨슨병 환자들 중에 일부는 저녁에 집에서 입고 잔 잠옷을 낮에 그대로 입고 집에서만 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땀을 별로 흘리지 않았고 깨끗하게 입었다면 편하게 그대로 한 번 더 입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계속 옷을 입고 벗는 것을 훈련이라 생각하고 늘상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날이 시작되었기에 아침에 일어나서 새로운 마음으로 다른 옷으로 갈아입는 것이 몸과 마음을 활기차게 만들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다시 옷을 갈아입었으면 기분도 전환이 되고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움직이고 싶다는 생각으로 의욕적으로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활동에 따른 자연스러운 피곤함을 가지게 되어 밤에는 편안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는 나름의 생활 리듬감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또한 옷을 갈아입을 때 균형을 잃어 넘어지기 쉽기 때문에 입고 벗는 습관을 들인다면 연습한 결과로 인해서 아무래도 훨씬 더 수월하게 옷을 입을 수 있게 됩니다.